집합 S1, S2, S3는 다음과 같다. 지금 이제 각각의 집합이 원소가 나타나 있네요. S는 1, 2가 들어있고 S2는 1, 2, 3, 4, 그 다음에 S3는 1, 2, 3, 4, 5, 6. 딱 보면 알겠지만 S1은 S2의 부분 집합이고요. S2는 S3의 부분 집합이 됐어요. 자, 그런데 자, 집합 S1에서 여기서 한 개의 원소를 선택하여 100의 자릿수를 만들고, 그 다음에 S2에서 한 개의 원소를 선택하여 10의 자릿수를 만들고, 그 다음에 S3에서 한 개의 원소를 선택하여 1의 자릿수로 하는 세 자릿수를 만들 때 각 자릿수가 모두 다른 세 자릿수의 개수를 구하라. 그러면은 자, 여기서 이거 한 개를 뽑게 되면 이 두 번째 이 10의 자리는 여기서 뽑는데 여기서 하나 뽑은 거는 제외하고 선택을 해야 돼요. 그리고 여기서 하나 그 뽑았을 때 그러면 여기서는 두 개를 빼야 돼, 두 개를. 그래서 그 중에 하나 선택하면 되겠다라는 얘기예요. 그래서 100의 자리를 결정하는 거는 1 또는 2니까 자, 두 가지가 될 것이고, 그 다음에 S2에서는 이 중에 하나, 1 또는 2 둘 중에 하나가 만약에 1이었다면 이게 빠졌다면 선택할 수 있는 거는 세 가지가 되는 거야. 그쵸? 세 가지에서 하나 뽑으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 앞에서 이게 선택한 게 이제 두 개가 이렇게 두 개가 빠져 있기 때문에 선택할 수 있는 거는 네 개로 줄였죠. 그래서 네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되겠다. 그러면 이게 뭐 답이 되겠지 뭐. 그 얼마? 24가 되겠네요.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.